네, 시청자 여러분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은 약 70%가 산림입니다. 우리의 산, 우리의 숲, 우리가 뗄래야 뗄 수 없는 소중한 우리의 자원인데요. 이 봄철만 되면 산불이 정말 큰 걱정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봄만 되면 누구보다도 더 불철주야, 노심초사, 정말 일을 많이 하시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자, 어떤 분들인지 오늘 제가 만나기 위해서 정선에 나왔는데요. 네, 먼저 선생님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산림청은 저희가 좀 잘 알고, 국유림관리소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곳입니까?
예. 아, 산림청에서 현장에서 최현장에서 실질적으로 현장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그런 관리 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봄철만 되면 더 많이 바빠지신다 그랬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봄철에 산불이 많이 나는 시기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우리 주무관님을 따라다니면서 예, 과연 이 봄철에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신지, 또 어떤 활동들을 우리 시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께 알려야 하는지 조금 이렇게 같이 다닐까 하는데 괜찮겠습니까?
예. 그 현장에 그 안내를 좀 맡겠습니다.
네. 네.
예.
울퉁불퉁하고도 험난한 길을 달려가는데 오랜만에 비포장도로라 정신 못 차리는 노기한 리포터.
이렇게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나무가 빼곡한 숲길을 지나 지나 차에 내려서도 한참을 걸어 도착한 곳, 여긴 어딘가요?
팀장님, 여기는 어떤 현장입니까?
아, 여기는 조림 현장입니다.
조림 현장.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숲을 만드는 현장이네요.
네네, 맞습니다.
아, 근데 제가 보니까 여기를 이제 나무를 원래 있던 걸 베고 다시 심는 것 같은데, 기존에 있던 나무를 잘 가꾸면 되는데 왜 베고 다시 심는 거죠?
네. 아, 나무도 나이가 들면은 그 생태적으로나 병충해 이런 데 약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들고 쇠약해진 나무를 베고 새로운 어린 나무를 조림함으로써 숲이 생태적이고 경제적으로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조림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더 건강한 숲을 만들기 위한 작업이군요.
네.
예. 그럼 벤 나무들은 어떻게 이용되는 건가요?
나무는 목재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버려지는 게 아니라 경제적으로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제 여기에 이제 들매나무를 심는 작업을 할 텐데, 저도 좀 온 김에 도와드리고 싶거든요.
네. 네.
어떻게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아, 네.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너무 큰 도움을 바라지 마시고요.
<laughs> 네.
조금, 조금. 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이거 무슨 표시죠, 이게?
네. 이거 나무를 심을 위치를 표시해두는 조림 표시봉입니다.
페인트를 칠해서, 아, 여기에 정확하게 심어라.
네. 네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나중에 심고 나서 이제 사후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예.
풀베기 등을 할 때 다른 풀이 높게 자라도 여기 나무 조림목이 있다는 거를 더 쉽게 구분할 수 있기 위해서 표시봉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하여튼 어찌됐건 그럼 저도 작은 힘이나마 좀 도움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작업을 시작하시죠.
아, 네. 시작하십시오.
예.
네.
단장님, 제가 어렸을 때 식목일에 나무 심은 기억밖에 없고 기억이 가물가물하거든요. 나무 심는 요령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낙엽이라든가 지표물을 거둔 후에 이제 깊이를 먼저 파고
네. 어느 정도 깊이까지 파야 되죠?
한 20cm 정도는 예.
20cm 정도? 네.
판 다음에
이게 들매나무 묘목이죠?
예.
예.
그리고 묘목을 놓은 다음에 흙을 이제 먼저 젖은 흙을 먼저 놓은 다음에 밟을 때는 이렇게 묘목을 당기면서
아, 간단하네요.
예.
예. 걷어내고 20cm 정도.
말처럼 실력이 따라주는지 한번 볼까요?
1, 2, 3, 4. 뿌리가 걸려있는 것 같은데? 아까 단장님은 금방금방. 자, 잘 자라라 하고 표시봉을 꽂아줘야죠. 예, 예.
걸음 맞대고 젖병을 꽉 집어서 하루 멀다 하고 줄인
제가 오늘 저기 다 하면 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저 꼭대기까지요?
하루 종일 나무 심어야 하는 노기한 리포터를 뒤로하고 산불 재난 특수진화대를 만나러 가볼까요? 산불이 나면 특히 야간까지 지속될 경우 헬기 진화가 어려워 사람이 직접 불을 꺼야 하는데요. 산불 예방부터 진화까지 책임지는 산불 재난 특수진화대가 올해 정식 출범했다고 합니다. 급하게 호스를 끌고 올라가는 특수진화대 대원들, 산불이 났을 때를 가장해 실전처럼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속이 빈 나무 속이나 두껍게 쌓인 낙엽층 아래로 불씨가 남아있는지 갈퀴로 일일이 확인해야 한다고 합니다. 직접 훈련에 참여해보는 노기환 리포터, 호스에 연결된 분사기로 화재를 진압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수압이 상당히 강해 보이네요.
평상시에는 산불 예방 활동과 진화훈련을 하고 있고 또 동부지방산림청에서 긴급 지원 요청이 들으면 강원도 전 지역을 우리가 진화 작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오늘 한 이 훈련은 어떤 상황을 가정한 훈련인가요?
예, 오늘 이 훈련은 우리 산불 대비, 봄 산불 대비해서 우리 특수진화대 대원들 체력과 진화 훈련의 역량으로서 항상 일주일에 두 번씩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뿌듯함이 있죠. 예, 대형 산불을 또 우리가 투입해서 또 진화했다는 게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 특수진화대 활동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산을 대하시는 마음이 일반인하고 좀 다르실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산은 정말로 필요한 그 자연의 하나의 일부인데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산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얼마나 좀 우리가 볼 때 삭막하게 보이겠습니까? 그래서 산은 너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그 산불에 대한 그 조심성과 경각심을 가지고 산에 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진짜 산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산불 꼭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참나무 시들음병에 걸린 나무가 발견되면 확산을 막기 위해 나무를 베어내고요. 사람이 접근하기 힘든 곳의 나무 상태를 알기 위해 드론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아, 오늘 짧게 이렇게 좀 함께 다녔는데요.
예.
국유림관리소가 정말 숲과 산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일을 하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아, 고생이 많으시네요, 진짜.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 주무관님 말고 여기 일하시는, 일선에서 일하시는 분들 말입니다.
<laughs> 아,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고생이 많으세요, 정말.
네.
네.
저희 여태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 산림청 직원들은 숲과 산을 가꾸기 위해서 이렇게 산불과 병해충을 방지하고 예방하는 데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뭐 저희 공무원만 하는 일은 아니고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지역 주민과 온 국민이 그 관심을 가지고 산불에서는 산불 조심과 병해충은 그 감염목을 신고를 해주시면은 전 국민이 다 같이 그 울창한 숲을 가꾸는데 일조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저희는 이제 이런 업무를 하는데 그분들 국민과 같이 하는 거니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연하죠.
예.
우리 강원도의 숲, 우리 강원도의 산은 또 특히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될 그런 유산입니다, 진짜. 아, 저도 오늘 새로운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예.
정말 우리의 숲과 산을 잘 보존하고 지켜야겠다.
예.
네, 앞으로도 계속 수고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예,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예.
네.
우리 모두가 숲 지키기에 관심을 가진다면 아름다운 숲을 후대에도 만나볼 수 있겠죠.